두 점 사이의 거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좌표 평면상에 P하고 Q 두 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이 있는데요. 다음과 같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P라는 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좌표가 주어지고요. 자, Q 점이 엑스 투, 와이 투라고 주어졌을 때, 자, P하고 Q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우리가 선분 피큐 이렇게 표기하고요. 자, 루트에 어떻게 들어가냐? X좌표 차의 제곱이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 Y좌표 차의 제곱. 그 합에 루트를 씌운 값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나온 것이냐 라고 한다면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해서 나온 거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다음과 같이 X축하고요, Y축이 있고요. P라는 점을 찍어보죠. 자, P가 엑스 원, 와이 원이요. 자, Q라는 점이 있습니다. 엑스 투, 와이 투요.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바로 두 점 사이의 거리, 피큐를 연결한 이 선분 길이를 구하고 싶더라 라는 겁니다. 그럼 쌤은요, 자, 이 노란색 빗변, 피큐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밑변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자, 쌤이 체크하는 거는 바로 X좌표요. 자, Q의 X좌표는 엑스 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길이를 보시면 X좌표의 차, 즉 엑스 투에서 엑스 원을 뺀 것이죠. 자, 이 길이가 바로 밑변 길이에 해당됩니다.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이요. 이해가셨죠? 마찬가지로 이 높이를 구하고 싶으시다면 P의 Y좌표 와이 원이고요. 자, Q의 Y좌표 따라봤더니 와이 투입니다. 음, 그러면 이 길이는요, 와이 투에서 와이 원을 뺀 것이죠. 아, 그래서 이 길이 또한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이다. 그래서 우리가 가로선의 길이를 구할 때는요, X좌표의 차로 구해주시는 거고요. 세로선의 길이를 구할 때는 각각 Y좌표의 차로 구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각각 밑변하고 높이가 나왔죠. 이 상태에서 빗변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루트에, 자, 밑변의 제곱, 높이의 제곱에 합이 들어간 것이죠. 아, 그래서 우리는 암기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두 점 사이 거리 구하세요 라고 한다면요, 루트에, 자, 근원에 X좌표 차, Y좌표 차의 제곱의 합을 넣어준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과정 다음과 같이 나와 있지요. 자, 그럼 관련된 문제에 적용시켜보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두 점 사이에 거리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A라는 점이 이 마이너스 일, B가 오, 삼이라고 주어져 있지요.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 A, B 자, 거리는요. 자, 루트에 x좌표 차의 제곱이에요. 오에서 이를 뺀 다음에 제곱하세요. 즉 삼의 제곱 구가 들어가겠죠. 자, y좌표 차의 제곱입니다. 삼에서 마이너스를 빼주시면 사지요. 제곱하면 십육이고요. 자, 따라서 루트 이십오에 해당돼서 오라는 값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두 점 사이 거리는 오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점의 좌표만 주어진다면 우리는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을 바로 적용시켜서 거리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어서 이 번 보도록 하죠. 자, 두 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고요. 두 점 사이 거리가 오입니다. 라고 주어졌습니다. 그걸 통해서 양수 x의 값을 구해볼 거야. 자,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을 한번 써보지요. 루트에 자, x좌표 차의 제곱입니다. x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니까요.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되어 있고요. y좌표 차의 제곱이에요. 자, 마이너스 삼에서 일을 빼면 마이너스 사 제곱해 주시면 십육이죠. 자, 근데 이 값이 바로 오입니다. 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등식을 풀어주셔야 되겠는데요. 자, 좌변에 루트가 있어요. 그렇죠. 제곱하고 싶어야죠. 양변을 제곱하면요. 자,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십육이 오의 제곱 이십오와 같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물론 전개하셔서 이 차 방정식을 풀이해 주셔도 상관없고요. 쌤은요, 그냥 제곱 전개하지 않고 그냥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 갈게요. 자, x 플러스 이의 제곱 그대로 완전 제곱식 남겨놓을 거고요. 십육을 이항해 주세요. 그럼 구가 되겠죠. 자, 제곱해서 구가 되는 거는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삼이 될 수도 있겠고요. 자, 또는 마이너스 삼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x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삼일 수도 있구나. 자, 이를 이항해 주시면 x가 일일 수 있겠고요. 또는요. 자, 봤더니 이를 이항해 주시면 음, 바로 마이너스 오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근데 문제에서 보시면 양수 x의 값을 구해보세요. 그렇게 했어요. 따라서 우리는 x가 일이 되는구나. 양수니까요. 그래서 정답은요, 일입니다. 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요. 자, 이렇게 미지수가 있어도 우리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만 적용시킬 수 있으면 이런 미지수의 값도 구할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삼 번 문제 보시죠. 어, 좀 더 응용했습니다. 두 이차함수가 주어졌고요. 두 이차함수 그래프의 꼭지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봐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꼭지점부터 우선 구해봐야 되겠죠. 각각 표준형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함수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묶어주셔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일 차항 자체가 마이너스 이엑스가 됩니다. 그 마이너스 이의 반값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겠고요. 전개했을 때 상수항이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지요. 전개하면요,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오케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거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좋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차함수의 꼭지점 꼭이라고만 쓸게요. 자, 괄호 안에가 영이 될 때 x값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마찬가지로 두 번째 이차함수 y는 표준 고치기 위해서 이로 묶어줄게요. 그럼 일 차항이 마이너스 x지요. 그 마이너스 일의 반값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상수항 보지요. 자, 전개했을 때 상수항이 오가 나와야 됩니다. 전개할게요. 사분의 일에다가 이 곱하니까 이분의 일. 자, 이분의 일에다가요 이분의 구만큼 더해주셔야 바로 오가 되겠지요. 좋습니다. 또 하나의 꼭지점. 자, 이분의 일, 이분의 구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자, 그래서 꼭지점 두 개가 나왔습니다. 이제 꼭점 사이에 거리를 구해보시면 되겠죠. 자, 거리 공식 루트에 자, 보시면 x좌표 차의 제곱이에요. 자, 여기서 여기 뺀 다음에 제곱 하나, 위에서 아래 뺀 다음에 제곱 하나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제곱을 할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자, 위에서 아래 거 뺄게요. 일에서 이분의 일 뺀 다음에 그러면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이 들어가겠고요. y좌표 차의 제곱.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요 이분의 구를 빼주시면 마이너스 이분의 십이에요. 그쵸? 그게 마이너스 오잖아요. 그의 제곱이니까 이십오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됐죠? 좋아요. 자, 근원에 통분해서 계산해 보시면 사분의 백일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루트 사, 루트 백일, 루트 사는 이가 되니까요. 이분의 루트 백일입니다. 라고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꼭점 사이 거리가 이분의 루트 백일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관련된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반드시 암기 부탁드릴게요.